안녕하십니까. 믿음과 신뢰로 고객 여러분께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고차 보소의 박준하.
박성은 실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더뉴 케이 세븐 차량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근데 저희가 앞전에 All New 케이 세븐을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그 차는 이제 뭐 지금 현존하는 차 중에 제일 나오는 차죠. 따끈따끈한 차라고 볼 수 있고, 그 전 단계 차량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렇죠.
그렇다고 뭐 더뉴 케이 세븐이 뭐 안 좋다 이런 국면은 절대 아니고요. 제일 지금 많이 팔리는 차량을 저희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박준하 실장님, 또 이 더뉴 케이 세븐의 기본 제원을 좀 살포시 아주 이쁘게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아, 요즘 많이 늘었어요.
많이 늘어야 돼요.
<laughs> 자, 그 더뉴 케이 세븐의 기본적인 제원은 이천십사 년 등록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네, 등급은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이고요. 이 점 사 모델이라는 거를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 점 사가 뭐 삼 점 영 뭐 이런 엔진보다 이 점 사니까 뭐 연비 면에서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연비면에서 네.
그렇다고 뭐 힘이 딸리는 것도 아니고.
아, 요즘 차는 딸리지 않죠.
어, 마력수 보니까 이백 마력이 약간 넘는 차량이라는 걸 확인하시면 되면 뭐 잘 나간다는 거.
네, 그리고 기본적인 옵션 다 갖춰져 있고요. 또 하나, 또 한 가지는 키로수가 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입니다.
뭐 이천십사 년에 비해서 지금 저희가 이제 뭐 거의 이천십팔 년이 다 지나가는 시점이죠.
네, 정상, 정상적인 키로수를 탄 차량입니다.
네, 정상적으로 탄 차라는 거 체크 한번 해두시고요.
네,
그러면 이 차를 한번 보셔야죠. 일단 차량 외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아우, 지금 굉장히 추워요. 이제 겨울이 완전한 겨울인 것 같습니다, 진짜. 자, 여기 차 한번 엔진룸부터 보시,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차량을 그 뭐 매입하기 전에 다 체크는 했습니다. 했는데 그래도 설명해 드린다고 하면, 자, 이 본네트 쪽에 실링 그대로 다 있고요. 그리고 요쪽에 보시면 스판 용접, 그러니까 제가 저희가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를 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예, 무사고 차량이 저희가 성능상에도 무사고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가 그 좀 약간 먼지가 좀 껴있죠.
밖에 가서 조금 먼지가 살짝 있어요.
예, 저희가 여기 이 차량은 지금 차고지가 바뀝니다. 밖에다 보니까 먼지가 조금 들어가 있고요. 뭐 라이트 보시면 라이트 아주 깨끗합니다. 뭐 돌방이라든지 긁힘 자국 없고요.
네.
예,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 옵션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전방 센서 달려 있고요.
네. 이건 이 차량은 진짜 뭐 라지에다 서포트, 이게 플라스틱 체결 같은 것도 갈리지가 않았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완전 무사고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차는 진짜 관리는 잘 하신 것 같아요.
예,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자, 타이어 부분은 예, 이거는 교체 주기가 왔습니다.
아, 교체 주기가 왔군요.
예, 교체 주기가 왔기 때문에 몇 프로라는 얘기는 말씀을 못 드릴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옆면 보시면 문콕이라든지 생활 기스 없습니다.
네, 없고요.
예, 없고 여기 사이드 리퀴터 달려 있고요.
네. 오늘 말 잘하시네요. <laughs>
자, 뒷타이어도 한번, 아, 뒷타이어도 똑같이 교체 주기가 왔, 왔고요.
음, 예.
예, 뒷라이트 보시면 뒷라이트 빨간색에, 예,
네. 네. 엘이디 데이, 데이라이트처럼 이렇게 나오죠.
네, 똑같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뒤에 뒤 후방 센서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뒤 트렁크 한번 찍어 주시고요.
네.
트렁크 관리도 굉장히 잘 돼 있어서 굉장히 깨끗함, 깨끗합니다.
네.
깨끗하고,
차주분들이 뭐 짐 안에 뭐 실지도 않았나 봐요, 보면.
예, 그리고 여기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저희가 보여드리는 차량 번호, 예, 차량 번호에,
네. 네. 자, 저희가 신중히 기해서 하는 성능 검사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나와 있고요. 그리고 키로수, 예, 그리고 여기 사진 보시면, 아니 그림 보시면 판금 부위, 교환 부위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를 여기서 확인을 하고 있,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자동차 세부 상태, 기계 상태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네.
양호, 뭐 올 양호입니다.
네, 올량호.
예, 미세 누유조차도 없는 차량이, 차량이고요. 그리고 색깔은 저희가 그냥 흰, 흰색으로만 보이실 수 있는데 흰색 펄입니다.
네. 백준주라고 할 수도 있죠. 색깔이.
그렇죠. 근데 이게 참 웃겨요.
펄 색깔.
그냥 부르기 나름인데, 예, 그냥 저는 제 눈에는 그냥 진주색 펄이죠.
네. 네.
예, 뭐 타이어 확인할 필요 없고 휠도, 예, 예, 많이 없습니다.
네. 뭐 휘기스도 그 기스도 많이 안, 없어요.
그리고 뒤에 오, 뒷좌석을 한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가죽 상태라든지 실내 뒤쪽에 있는 상태를 좀 확인을 해보고요. 제가 뒤에다 제 가방을 좀 놔뒀는데, 예, 죄송합니다.
네. 자, 뭐 기본 움직일 수 있는 리모컨 같은 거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예, 오디오 컨트롤 되어 있고요.
네. 네.
여기 도어 트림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기스 같은 거 없고요.
네.
예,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기본적인 이제 뭐 옵션이라든지 뭐 저희가 또 요 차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밖에서 찍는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을 한번 하-, 해봅니다.
네. 네.
주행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그 실장님 한번 주시겠어요?
네.
네. 자, 기본적인 옵션은 운전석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어 락 스위치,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 운전석 전동 나와 있고요. 그리고 차량 미끌림 방지, 여기 옵션 보시면 전방 센서하고 핸들 열선, 그 다음에 그 앞좌석 열선 시트 버튼 되어 있고요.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 아주 부드럽게 잘 걸려 있고요.
자, 메모리 시트가 있으니까 이제 딱 장착하니까 그렇게 체형에 맞게 시-, 메모리 시트로 넘어가요.
예, 그리고 기본적인 뭐 핸들, <clears throat> 핸들 <clears throat> 리모컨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요.
보면.
버튼 시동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블루투스와 그 오디오 시스템 디브이디가 되는 제품이죠.
네.
예, 그리고 내비게이션, 기본적으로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네.
그리고 오토 공조기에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그 다음에 뭐 블랙박스는 요즘에 기본으로 많이 달려들 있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예, 선루프가 달려 있습니다.
네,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죠.
네, 아주 잘 작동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거는 좀 간략하게 지금 말씀드린 거고요.
네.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가 외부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주행 테스트를 한번 할 겁니다.
네. 아, 저 앞전에 우리 계기판에 키로수 한 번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키로수요? 예, 정확한 키로수는 구만 육천구백사십일 킬로미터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박준하 실장님. 자, 저희가 제 이제 또 진가를 발휘하는 주행 테스트를 한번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아, 벨트 매야죠.
네, 안전을 위해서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차 아주 부드럽게 잘 나가고 있고요.
뭐 핸들링이나 이런 거 어떻습니까?
핸들링 아주 좋습니다. 이게 저희 그 현대기아의 단점이 하나 있잖아요.
네. 네네.
예, 핸들링 그, 그, 그걸 뭐라 그러죠?
엠디피에스라고 그러죠?
아, 예, 이게 약간 결함이 좀 있는데 이 차는 아주 문제 없고요.
네.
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네. 어우, 너무 빨리 밟으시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좀 무조건 차를 좀 많이 바, 밟아보는 타입이라서 가속력 아주 괜찮습니다.
어떻게 가속력은 어떻습니까? 네.
예.
아우, 저희 박준하 실장님은 레이서예요, 레이서. <laughs> 저는 조심히 가는 스타일인데.
어, 그리고 방지턱은 좀 제가 좀 많이 세게 넘는 편이라서 방지턱을 세게 넘어봐야 하체에서 뭐 쇼바라든지 아니면 그 머플러 부분이죠.
네, 소음이 나는 거. 아, 예, 예.
예, 거기가 좀 소리가 나거나 아니면 다른 쪽에서 소리 나는 거를 듣기 위해서 좀 세게 넘는 편입니다.
네. 네. 좀 부드럽게 한번 넘겨주셔 보십시오. 어찌 뭐 쿠션감이라든가 이런 것도 뭐, 뭐 좋네요.
그러시죠. 알겠습니다.
소리도 안 나고.
예.
솔직히 겨울철이 되면 소리가 좀 많이 나요, 솔직히. 그런데 네.
아무래도 좀 이게 그 부싱이라든지 다른 것들이 딱딱해져 있잖아요.
네. 네네.
추우니까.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방지턱을 넘거나 급가속을 했을 때 소리들이 좀 많이 나는데, 예, 이 차량은 뭐 그런 거는 아예 없네요, 지금.
네네. 네. 네. 지금 뭐 코너링도 도시는데 뭐 별 문제는 없죠?
한 바, 한 바퀴만 더 돌아볼까요?
네. 천천히 밟아주세요. 무서워요.
예, 핸들도 뭐 유격이 없습니다. 핸들, 핸들에서도 유격이 아예 없는 거 보면 관리가 그만큼 잘 되어 있고요. 예, 저희가 지금 한 바퀴를 두 바퀴째를 돌고 있는데 여기가 테스트할 수 있는 트랙, 트랙이죠?
네.
아, 코너링 아주 좋네요.
아우, 지금 악조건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 정도는 또 보여드려야지 또 <laughs> 되지 않나 싶은데요.
좀 무서워요. <laughs> 자, 어쨌든 뭐 코너링이나 뭐 방지턱이나 악셀링이라든가 뭐 전반적으로 양호하다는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차량 뭐 잡소리 하나 없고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운전해 보시면서 저희가 이제 운전 테스트까지 다 해보시면서 모습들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자, 그러면 저희가 뭐 다 테스트도 해보고 실내 외부 내부 다 상태 확인해 봤는데요.
네.
이제 저희 다시 밖에 나가서 이 차량의 가격을 좀 알아봐야겠죠?
아, 그렇죠. 금액 말씀드려야죠.
네, 한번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더뉴 케이 세븐 외관 보시고 실내 내부 확인하고요.
네. 네.
아우, 레이서예요, 레이서. 자, 박진아 실장님이 레이서 실력으로 저희가 시운전까지 다 확인을 해봤는데요.
네.
자, 뭐 차, 뭐 문제도 없어요, 정말.
아, 문제 없습니다.
네.
아주 깨끗하고 관리, 관리 상태, 엔진 상태, 모든 게 지금 뭐 중고차로 따지면 만점이죠.
네. 만점인 차량.
네.
그리고 저희가 성능 검사지를 보셨지만 또 이 차량은 저희가 차를 사가시면 육 개월 동안 무제한 키로수에, 그리고 뭐 엔진이라든가 미션 쪽에 문제가 있으면 보증을 받을 수 있는 폭넓은 그런 시스템이 돼 있죠.
네. 네, 맞습니다. 그거를 저희가 이, 저희가 그 추가 요금을 더 내서, 예, 그거를 해놨습니다.
네네. 자, 고객 여러분한테 편의성이라든가 중고차라는 특성이 있어서 무슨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보증 수리 능력을 더 강화를 시켜서 저희가 이런 차량이 있으면 뭐 문제가 생겨 어떻게 되다 보면 신경이 쓸 수도 있겠지만 그런 문제까지 저희가 폭넓게 보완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차량입니다.
보완을 좀 한 거죠.
자, 박준하 실장님, 제 최종적인 가격이에요.
네. 네, 최종적인 금액은, 네, 이천십사 년 케이 세븐의 금액은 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네. 천육백오십만 원. 자, 옵션 풍부하고요. 차 상태 정말 잘 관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외관이라든가 전혀 문제없는 더뉴 K 세븐 차량 중고차 보소에서 적극 추천합니다.
네, 그리고 일 인 신조 무사고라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네. 네.
네.
자, 더 자세한 걸 알고 싶다 싶으면요, 밑에 보시면 네이버 밴드 그리고 카페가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카카오톡 아이디, 그리고 위로 연락처가 나가고 있습니다. 자, 저희 영상 꼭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세요.
어우, 날씨가 계속 추워져요 이제. 자, 중고차 하면 중고차 보소에서, 지금까지 중고차 보소의 박성훈, 감사합니다.
박준하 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